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 비파창조농원 사장 정영훈입니다. 지금 세계적으로 에이콘 커피 시장이 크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콘 커피는 그 왕도토리 커피인데 뭐 국가식 커피죠. 그 상록 큰 도토리 커피도 되고, 그 품종 등록을 하면서 이제 이름도 새롭게 지어야 됩니다. 중요한 거는 뭐 일본 같은 경우에, 중국 같은 경우에는 그 자연적으로 옛날부터 1차 대전, 2차 대전, 뭐 한국 전쟁 치르면서 뭐 한반도, 중국, 일본에 있는 도시에 가까운 나무들은 다 베져 가지고 총도 만들고 열차도 만들고, 아, 열차 길 있죠. 길에 가는 그 사각형으로 된 나무 한 2.7, 8m 되는 나무가 있습니다. 거기 이제 뭐 1m 이상 1.5m 간격으로 하나씩 이렇게 깔면서 뭐 나가죠. 그 나무가 이제 단단하고 안 썩는 나무를 이제 하기 때문에 그 상록 큰 도토리 나무를 가지고 다 했고, 총도 그 다음에 뭐 전쟁에 필요한 그 모든 나무, 상록 큰 도토리 나무를 베가지고 그 다 이용을 했다고 그는 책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1970년대부터 그 나무가 이제 열매를 이제 열리면서 이제 많은 이제 나무를 이제 연구하는 분들이 이제 아, 이 도토리가 달다 이렇게 나와가지고 저희 비파창조농원에서는 이제 1987년 정도부터 이제 키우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전에 한두 나무 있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여러 수백 주, 수천 주, 수만 주가 이제 키워지고 이제 판매가 됐죠. 90년대까지 이제 키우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97년도에 이제 종모 허가를 취득을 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제가 이제 그걸 나무를 이제 연구하고 또 상록 큰 도토리 나무를 이용해 가지고 커피를 만들고, 그 다음에 2022년도에는 빵을 만들고 그렇게 다 했습니다. 지금 터널 속으로 들어왔는데 뭐 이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그 거제도에 문재인 대통령이 수십만 평의 땅에 왕도토리 나무를 엄청나게 심었습니다. 뭐 몇십만 주를 심었겠죠. 예, 지금 그 나무를 이용을 해가지고 일본처럼 어마어마한 그 도토리 커피, 지금 도토리 커피 시장이 에이콘 커피 시장이 에이콘 커피 마켓이 세계적으로 아주 활발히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구글에 에이콘 커피를 치면은 그 제가 그 만든 그 제품과 동영상이 나옵니다. 그걸 보고 이제 세계 뭐 젊은이들이, 돈이 필요한 젊은이들이 이제 도토리 커피를 그 볶아 가지고 이제 상품으로 만들어서 그 이제 판매를 하는 그런 것을 이제 연구해 나가고 있는데, 이거는 전 세계적으로 지금 온대 아열대, 또 열대 지방은 됩니다. 열대 지방 되는데, 열대 지방 같은 경우에는 그 뭐고 그 솔직히 그 왕도 상록 큰 도토리 커피는, 왕도토리 커피는 농약을 안 칩니다. 열대 지방 같은 경우에는 나무에 또 비도 많이 오고 습하니까 그 농약을 쳐야 될 부분이 또 생기기도 하고, 그러니까 잎을 농약을 치게 되면 잎을 사용을 못합니다. 상록 큰 도토리 잎은 알칼리성이기 때문에, 그 나무 자체가 알칼리성이기 때문에 좋은 상품을 만들어내고, 도토리는 빵도 만들고 비스켓도 만들고 뭐 한 100가지 이상 되는 식료품을 만들고 커피를 볶으면 커피가 되고, 그런 제품은 아주 귀합니다. 그리고 나무가 우성, 그 열매가 우성이기 때문에 씨를 심으면 바로 보리처럼 바로 3, 4년 정도 되면은 열매를 열립니다. 이제 접목을 하게 되면은 2년 만에 이제 열매를 결실할 수가 있습니다. 뭐 접목을 해도 큰 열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접목을 하죠. 이제 근데 이제 그 우성을 갖다가 계속 이렇게 분화해 나가면서 접목을 해갖고 재수를 많이 만들어내는데, 상록큰 도토리 시장이 지금 세계적으로 만들어지게 되면은 세계 식량 문제는 앞으로 한 15년, 20년 있으면은 세계 식량 문제는 거의 뭐 상록큰 도토리 파우더, 상록큰 도토리 빵으로, 비스켓으로, 그 식료품으로 밀로, 사람이 이제 뭐 우리나라 사람들은 밥을 많이, 쌀, 라이스로 갖고 밥을 많이 먹지만은 외국에서는 이제 빵을 많이 드십니다. 유럽 같은 경우에 그 뭐 전부 빵을 드시죠. 빵이 한국 그 식빵하고 완전히 틀립니다. 한국 식빵보다 무게가 10배 나갑니다. 그 러시아 빵 같은 경우에는 그 빵도 아주 무겁고, 도토리 빵이 아주 무겁습니다. 도토리가 건조를 시키게 되면은 이제 축소가 되면서 이제 무게가 나가기 때문에 도토리를 이렇게 들어보면은, 건조시키 이런 들어보면은 양이 줄어들면서 이제 무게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빵도 아주 부드럽고, 빵은 숙성이죠. 숙성을 잘 시켜 가지고 이제 잘 구워야 되는데, 도토리 커피도 맛이 있고 빵도 맛이 있고 모든 그 식료품이 맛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도토리 커피 나무를 많이 심어 가지고 도토리 그 커피, 그 다음에 비스켓, 식료품, 그 다음에 도토리 잎차, 그거를 가지고 이제 많은 경제적으로 많은 돈을 벌어 가지고, 우리 도토리 커피는 그 산림과수입니다. 농림과수는 뭐 사과, 배 뭐 이런 게 있지만, 산림과수는 도토리, 잣, 뭐 밤 이런 게 있죠. 네, 그런 게 있는데 이제 분화대가 있습니다. 저는 산림과수, 농림과수 라이선스, 나무 만드는 라이선스를 두 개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또 설명을 드리는 것이고, 도토리 커피, 그 다음에 도토리 빵, 도토리 식료품이 그 시장이 이제 활발히 활성화돼 가지고 기술이 이제 또 이제 다 그 기술을 습득해 가지고 좋은 제품을 만들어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들도 관심을 가지시고 비파창조농원에 또 중요한 부분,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